시작부터 건강하게 한방 소아청소년과 아이누리 한의원 광주 신세계점입니다.
오늘은 앞서 알려드린 틱장애의 치료적인 부분 및 생활관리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치료에는 약물치료, 심리상담치료, 이완훈련 등 여러 종류의 치료 방법이 있지만 가장 근본적으로 신경학적 관점에서의 치료를 진행하기 위해선 한약 등의 약물치료가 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한방 약물치료는 심어 증상을 바로잡고 외부 스트레스에 과하게 반응하게 되는 민감도를 조절하여 뇌균형을 바로 잡을 수 있도록 자율신경 불균형, 운동 감각 불균형 등 다양한 신경계 불균형의 원인과 심리적인 원인을 파악하여 그에 맞는 한약 처방 치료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외에도 물리적인 요법의 한방 치료를 통해 경추치료나 운동치료들을 함께 병행관리하며 재발, 만성적이거나 신경학적 증상이 심해서 치료가 난해할 경우 신경인지 재활치료를 하게 됩니다. 틱 증상이 성인기까지 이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선 치료 시기가 무엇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증상 초기에 치료할수록 대부분 치료 기간이 짧고 예후가 좋으며 유지가 잘 되는 편입니다. 만약 치료를 기피하거나 우리 아이는 아니겠지 하고 외면해버리는 잘못된 판단은 증상을 가중시키거나 아이를 더욱 힘들게 만들 수 있어 증상 발견 시 빠르게 전문 병원에서 상담받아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아이가 틱이라면 보다 적극적인 생활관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중 주변인들이 틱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아야 하는데요. 특히 엄마와 아이는 서로 상호작용이 밀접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엄마가 많이 불안하거나 우울하면 아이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물론 아이에게 신경을 많이 써야겠지만 아이의 틱 증상에 너무 몰두하거나 집착하기보다는 엄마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취미생활 등을 적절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주변에서 틱 증상을 지적하거나 하지 말라고 혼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아이가 혼이 나게 되면 일시적으로 증상이 보이지 않아 조절할 수 있구나 혹은 사라졌구나 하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시간이 지나 더 심하게 나타나거나 다른 틱의 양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TV나 핸드폰 등 전자제품에 대한 사용을 제한하는 것이 틱 증상 완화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틱장애의 주요 원인은 도파민이라는 대뇌 신경 전달 물질이 지나치게 활성화되어 발생하는 것으로 보는 견해가 많은데, 이러한 도파민은 대뇌가 흥분할 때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아이가 전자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대뇌가 흥분하게 되고 도파민이 더욱 활성화되어 틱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시적인 증상 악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아야 합니다. 틱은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치료 과정 중에도 호전되다가 악화되기도 합니다. 이것은 틱 증상이 더 심해진 것이 아니라 호전되다가 일시적으로 악화되는 현상이기 때문에 틱이 일시적으로 악화되는 경우가 있더라도 전체적인 증상의 강도와 빈도, 주기, 심각성 등은 점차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일시적인 악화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여 치료를 중단하거나 치료 방법을 바꾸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틱 증상은 쉽게 사라지지 않고 증상이 잠재되어 있다가 다시 재발하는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1년 미만의 틱인 일과성 틱장애라는 용어가 수정되고 있는 만큼 틱장애의 치료 방법은 다른 질환에 비해 약물 치료는 물론 생활관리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신경 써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